안녕하세요. 2025년 3월 6일 목요일 65일째 아침 긍정학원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삼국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백관들의 배례가 끝나자 어림군을 거느렸던 원소는 음모의 괴수 건석을 잡아 베어버리자 하고 칼을 뽑아들었다. 궐내를 샅샅이 뒤져 건석을 잡으려 하니 건석은 당황하여 어원으로 뛰어들어가 숨을 곳을 찾다가 증상시 곽승의 손에 죽음을 당했다. 원소는 다시 하진에게 말했다. 장군, 오늘 이 기회에 궁중의 암이요 사직의 좀도둑인 십상시를 한 놈도 남김없이 모조리 없애버리지 않으면 또한 이후에 후환이 오리다 하고 진언하니 하진은 옳다 하였다. 그러나 본래 하진은 소심한 사람이었다. 일시 분노를 참지 못하고 한 노릇이 삽시간에 궐내는 살육의 피비린내 나는 수라장을 이루었다. 하진은 생각했다. 자기를 몰살하려던 건석도 죽음을 당하였다고 하니 한때의 노염도 이제는 사라지고 도리어 자기가 놓은 불이 끝없이 넓어진 것을 두려워하였다. 그 사이 한편 십상시의 도배들은 자기들의 목숨이 위급한 것을 알고 장양 외의 여러 무리들은 곧 내전으로 들어가 궁여의 일책으로 하진의 누이되는 하태후를 찾아가 백배하여 목숨을 빌었다. 사실 대장군을 모살하려 했던 것은 건석이 한 짓이요. 소신은 도무지 모르는 일인데 이제 대장군께서 원소의 간사한 말을 들으시고 소신들을 죽이려 하시니 부디 낙랑께 없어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주옵소서. 하태후는 장양의 이 말을 듣고 곧 오라버니 하진을 불러들였다. 우리가 오늘날 같은 부귀를 이루게 된 것은 모두 장양의 무리들의 힘인데 건석을 죽여 죄를 다스렸으면 그만이지 다른 자들의 모두 죄로 물 것이 없지 않습니까? 하진은 하태후의 이 말을 듣자 생각이 변했다. 나를 모해하려던 건석을 베었으니 그만이겠지 하고 안심을 하였던 것이다. 장군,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시오? 만약 이 기회에 십상시의 무리들의 뿌리를 뽑아 없애지 않으면 반드시 후환이 커리다. 원소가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으나 하진은 끝내 듣지 않았다. 아침 긍정학원을 외치겠습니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글쓰기를 하면서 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 100번 썼다. 그러면 이루어졌다. 5. 영어로 아침 긍정학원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 6. 난 날마다 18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한다. 한 달에 2번씩 단식을 해서 몸이 건강해졌다. 7. 자연치유를 공부하고 있다. 단식을 하여 세상 사람들을 질병으로부터 구하고 싶다.
8. 해오름 디플러스로 세계인들을 다이어트를 해줬다. 세계에서 주문이 몰려왔다. 9. 전자책을 썼고 오디오북도 출간했다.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에 팬이 많이 생겼다. 10. 모든 것에 감사한다. 아자아자 화이팅!